내 지배가 철이라면 내 의지는 강철이야.
날 잡고 싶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개, 이 개, 이 개, 야! 존나 어이가 없네. AP, AP, AP. 바로 너넨 뒤졌다. 착취 맛 좀 볼래? 딱.
폭력은
너넨 안 되겠다. 너넨 착취 카타리나 형에 처한다. 제가 조합 잡아드림. 걱정 니은. 아, 뭐야, 콩콩인데? 어, 쉣. 야물딱지게 죽여버리겠다는 마인드가 느껴졌습니다, 니코님. 아, 위로 움직였는데 이걸 맞으면, 아, 그러지 말자.
두려워하는 거야?
딱 먹어주면서 피교환 나쁘지 않거든요? 딱 먹어주면서 따다다 맞춰주고 먹어주고 미니언들 쫓아가 주면서 혼내주면서 딱 정말 기대되는 건 다 못 먹을 듯?
저들은 왕관을 정말 기대되는군.
이러면 그냥 착취로 그냥 딱
난 권력 위에 임할 것이다.
먹어주고 나쁘지 않습니다. 나빠요. 포션을 먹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휴, 대포 먹었으면 됐잖아. 대포 먹었으니까 한잔해. 고통스럽다.
내 지배가 철이라면 내 의지는 강철이야.
하지만 이번 턴만 슥 참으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피들아, 너 걸렸어. 아렵게 항송 하나 걸렸습니다. 슬슬 밀고 싶단 말이지. 밀고 싶, 밀고 싶. 아!
여왕의 명령에 불복하는 자는 죽음.
아! <laughs> 절대 안 죽지롱.
이 전투는
난 점점 단단해져.
엄청난 행복으로 이루어지지.
벌써 맞을만 하죠? 포션 먹어줘, 먹어줘. 이거 억지로 밀어 넣긴 해야 돼. 맞아, 맞아. 그냥 맞아줘.
정신 차려라!
라인 밀어 넣었잖아. 한잔해. 얘 집 가서 텔포 타고 싶을 거니까 이거 푸시하자, 이 라인. 따다.
목숨을 빼앗고 얻은 왕관.
고구마 하나 더 사, 고구마 하나 더 사. 프리징?
더한 것도 문제없다.
잡던지 말던지. 알바가 아닙니다. 야, CS 개 잘 먹었어. 이 정도면 된 거 아닐까요? 카타리나로 CS 잘 먹었으니까 한잔해. 미드 절대 안 와도 됨.
훌륭할 테니까.
길 나오면 걱정 no. 저 어떡하니? 니코도 갔을 텐데. 가고 있긴 해.
니코는 어디서 무얼하는가? 니코 뭐하는데? 아, 집 갔다 왔어? 응, 집 갔다 왔잖아. 템 사왔잖아. 한잔해, 그부야. <laughs> 딱, 착취 딱 하고 Q 한 대 더. 나는 체력으로 패. 짜증나죠. 이거 내가 알던 그게 아닌데. 이상하다. 어라, 이상해요. 착취 스르륵?
통치에서 가장 즐거운 것은 바로 처형이다.
이상해요. 어라라, 이상해요. 까비?
이 전투는 내
피할 수 있을까? 피할 수 있을까? 네. <laughs> 오호! 신경론. 카타리나 다가오면 이거 무빙에 제한이 걸리거든요. 예? 일단 얘가 미아라는 건 알려줍시다. 어디로 가는진 나도 잘 모르겠어. 자, bottom은 알아서 잘 사리고 있고요.
승리할 때가 가장 달콤한 순간이지.
Top에 텔 탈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모두가 내 힘을 두려워하게 될 거다.
그러니까 니코가 어디 주변에 있을 것 같아서 이건 텔을 탄 거거든. 아니, 그래서 니코는 어디 있는가? 아, 뭐 하는데 니코? 어디서 뭐 하냐고. 아, 집 갔다 왔어? 아, 벨트 사왔잖아. 벨트 사왔으니까 한잔해. 넌 그냥 합류할 생각이 없구나, 니코야. 아야.
여왕은 절대 망설이지 않지.
맞으면서 푸시 어떤데? 짜증나지? 뭐 저단계 다 있어지. 아니, 카타리나로 왜 템을 저 따위로 감? 그렇게 누가 니코 하래? 요네하지 그랬어.
내게 자비란 없다.
아, 화가 납니다. 화가 납니다. 카타리나 풀피, 니 반피. 호호호. 호호호호.
외교
<laughs> 미드 차이가 아닐까요? 훔친 두들겨 맞고 뒤로 밀려나서 카타리나가 뒷각을 잡아버린. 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령까지 야무지게. 그렇다면 응애. 몰라, 쫓아가. 야! 우후후후!
당신입니다.
밤이 푸시, 밤이 푸시. 아, 전의를 상실한 니코 집에 가버리지 않고 그래도 막아야지. 하기 싫지만 해야겠죠? 야, 저걸 넘어가? 너 진짜 미친놈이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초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와! 저형이야! 덜덜. 철거 들었잖아. 한잔해.
전장의 지배자.
아, 이거 착취 카타만 하면 바로 15분 썰에 나오는 거 실화야? GG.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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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제드 상대로 착취 카타 하면 개 맛있긴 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WQ 날리는 거 그냥 다 쳐맞으면서 하면은.
자비를 베푸는 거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어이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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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인장 살걸! 띠브레! 그냥 103. 아, 나의 인장 5stack. 아니야, 지금부터 쌓으면 되잖아. 포션 3개 어떤데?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인장 3포션 스타트를 한 다음에 그냥 바로 도란 방패 딱 사주고 인베에서 한번 죽어서 인장 초기화 됐다고 생각을 해. 긍정적으로 생각해. 아니, 왜 안 가? 날먹의 신, 날먹의 신이라 하는 애들 이겨주고 싶지 않네 라고 할 뻔. 야, 피통만 봐도 그냥 이겼는데 이미? 먹는 척 하면서 쓱 딱 원합니다.
내 무기를 두려워하는 거야? 내가 곧 무기야.
싹 원합니다. 안돼 딱. <laughs> 일로 가면 죽진 않아. 괜찮아. 한잔해. 살았잖아. EQ 피했잖아. 플래시 없는데 자르반 갱킹 피했잖아. 한잔해. 이럴 줄 알고 포션 3개 사왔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바로 자르반 자르반 자르반. 아, 근데 이미 죽었죠? 아, 핸디캡 초만 봐드립니다. 이렇게 딱 먹을 때 딱 알았어. 분노의 점화 딱. 그림자 없거든요. 플래시 썼니?
저들은 왕과
오케이. 이 라인 집 가고 싶어 제드야? 못 가겠지. 못 가겠지. 버텨야겠지. 난 방패, <laughs> 너 롱 소드. 가능하겠어?
네 죽음을 선언하노라.
자르반 와서 그냥 죽음. 근데 이거는 사실 원래 자르반 2렙갱에 죽을 거였는데 내가 좀 오래 버텼지. 근데 버틸 만큼 버텼잖아. 한잔해. 근데 이래도 쟤도 이길 수 있잖아. 한잔해.
따 그림자까지 빼주면서. 아, 근데 이 판 상대 정글 자르반인 게 거슬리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한이 있는 게 아니야. 그냥 곧 무기지. 난 무기를 정말 좋아해.
부담스럽죠. 여기거든.
여왕의 명령에 불복하는 영광을 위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불츠시치 뭐하는데 진짜.
적들은 내 앞에서 무너졌지. 다른 여왕들도 그렇게 될
미니언 미니언아 죽여버려 죽여버려. 나이스. 불츠가 와가지고 그냥 건방지게 점화를 걸었지만 쟤들 그냥 가면 반 쪼개버려.
여왕 앞에 무릎 꿇어라!
너 좀 맞았지. 아프지. 그러면 너 계속 나한테 푸시 따여야 돼.
버리지 않지. 내 지배가 철이라면 내 의지는 강철이야.
날 잡고 싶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정한 여왕은 어떤 적
잡고 싶다고 했잖아. 도망가. 내셔. 뽑아. 와, 미친 자르반 새끼. 휴. 말했잖아. 그래도 이긴다고. 쟤들 이겼잖아. 한잔해.
내 통치는 절대적이지.
푸시 먼저 따. 빨리 따, 빨리 따, 빨리 따. 압박 줘야 돼. 푸시 엄청 따인다는 그 압박을 줘야 못 내려가. 그렇지. 올라와야지. 하고 전령, 전령, 전령. 일사 Q 한번 날려봐. Q 한번 날려봐. Q 한번 날려봐.
왕권도 무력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우리 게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치. 녹선이 늦게 날라왔지. 띵. 아까워. 하지만 다 땄잖아. 한잔해.
내 무기를 두려워하는 거야?
미친 깡통 새끼.
내가 곧 무기야.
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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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케넨 텔까지? 오히려 좋아. 한타가 야 개똥이다. 야무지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너무 예뻐. 제재야 빨리 와. 어디서 뭐 하는데. 카타리나는 피지컬 캐릭 맞죠? 그쵸? 정성 캐릭 맞죠? 매지컬 나왔다. 그렇지. 명예는 우리 르가나 주는 걸로. GG.
소환사 한 명.